안녕하세요, 다이노. 잘 지냈어요?
어.
오늘 새로운 걸 하나 배워볼까요?
어.
<laughs> 좋아요. 자, 어떻게 하는지 알죠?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오늘 무엇을 배울지 알아봐요.
어?
오, 봐요. 색깔 버튼이네요. 다음 그림은 어디서 멈출까요? 오, 여성의 날을 기념할 거예요. 어디서 하는 걸까요? 아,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오늘은 공원에서 여성의 날을 기념하면서 색깔을 배워볼 거예요. 다이노, 여성의 날 선물을 포장하면서 색깔을 배워볼까요?
어허.
먼저 재료를 받아볼게요. 봐요. 포장지와 리본, 그리고 테이프를 받았어요. 자, 그럼 공원으로 가서 색깔을 배워볼게요.
어.
준비됐죠?
어허.
선물을 포장할 준비 됐나요?
어허.
좋아요. 시작하죠. 먼저 보라색 포장지 가운데에 갈색 상자를 올려줘요. 잘했어요, 다이노.
호호.
이제 상자 주위의 포장지를 한쪽씩 상자 위로 올려 접어 싸면 돼요. 완벽한데요, 다이노?
호호.
자, 이제 노란색 테이프를 십자가 모양으로 붙여주면 돼요.
어허. 어허.
와, 정말 멋진데요?
어.
마지막으로 분홍색 리본으로 장식해주죠.
어.
잘했어요, 다이노. 선물 포장을 완벽하게 해냈네요. 오늘 다양한 색깔을 배워봤죠? 어떤 색들을 배웠는지 기억해볼까요?
어.
그렇죠, 다이노. 보라색, 갈색을 배웠고요. 또
어. 어.
노란색, 분홍색도 배웠어요. 다이나를 위한 선물인가요?
어.
여성의 날을 축하해요, 다이나.
호호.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다이나. 잘 있었어요? 오늘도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새로운 걸 배워볼까요?
어. 호호.
자, 시작!
허허.
Uh-huh.
어, 오늘은 색깔에 대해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어머니 날을 위해서 꽃을 따면서 하는 거예요. 어디에서 하는 걸까요? 아, 그래요. 정원에서죠.
Uh-huh.
자, 친구들, 출발! 잘 왔어요, 다이노, 다이나. 뭐 하는지 기억하죠?
Uh-huh.
그래요. 어머니 날을 위해 아름다운 꽃다발을 만들 거예요.
Huh?
참 좋겠죠? 하면서 우리 색깔과 꽃 이름을 알게 될 거예요.
Huh?
다이나, 다이노가 따는 꽃을 들어줄 수 있겠어요? 고마워요. 그럼 시작!
Huh?
우와, 이 꽃이 참 예뻐요. 이름이 뭔지 알아요?
Huh? Uh-huh.
장미예요. 그리고 색깔이 참 좋죠?
Huh?
이 색의 이름이 뭘까요?
Huh?
맞아요, 다이노. 장미는 빨간색이에요. 하나 따볼까요? 뿌리가 다치지 않게 조심해요. 아니면 다시 꽃이 자라지 못해요. 좋았어요.
Huh?
자, 다른 꽃을 더 찾아볼까요? 우와, 이 꽃 봐요. 참 아름다워요. 우리 색깔로 시작하죠?
Oh.
혹시 알아요? 맞아요, 다이나. 이 꽃은 하얀색이에요.
Oh.
이름은 백합이고요.
Uh-huh.
음, 이 꽃은 종처럼 생겼네요. 그 모습으로 꽃 이름을 찾아낼 수도 있을 거예요.
Huh?
하지만 먼저 이 꽃의 색깔은 하늘과 같은 색깔이에요. 다이노, 하늘이 어떤 색깔이죠?
Uh-huh.
그래요, 다이노. 하늘은 파란색이죠. 이 꽃도요. 그리고 종처럼 생겼어요.
Huh?
이름이 뭔지 짐작할 수 있어요? 우와, 맞아요, 다이나. 블루베리예요.
Oh.
우리 꽃다발이 참 좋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더 찾아볼까요? 이 꽃은 어떤 꽃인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Uh-huh.
<laughs> 그래요.
Oh.
이 꽃은 튤립이에요. 어떤 색깔이죠?
Huh?
맞아요, 다이노. 분홍색이에요. 이제 꽃 하나만 더 찾으면 우리 꽃다발이 다 만들어져요.
오, 봐요, 친구들. 이 꽃은 잔디 가운데에서 자라고 있네요. 어떤 색깔이죠?
어?
맞아요, 다이나. 해와 같은 색깔이에요. 해는 노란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많은 노란색 꽃을 찾은 거예요.
Uh-huh.
이 꽃은 민들레이고요. 참 잘했어요, 다이노, 다이나. 이제 꽃다발이 만들어졌어요. 우리 다시 복습해볼까요? 이것은 빨간색 장미, 하얀색 백합, 파란색 블루벨, 분홍색 튤립, 그리고 노란색 민들레. 참 아름다운 꽃다발이에요. 잘 있어요, 다이노, 다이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어머니 날 행복하게 보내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어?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오늘은 무엇을 배울지 알아낼 시간이에요.
우후.
자, 돌려볼까요?
Uh-huh.
오, 우리는 다양한 모양에 대해 배우는 거네요. 그리고 페인트 칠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재밌겠네요. 그리고 잔디에서 하는 거예요.
Uh-huh.
자, 출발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이노, 다이나. 와, 페인트 칠할 거예요?
어? Uh-huh.
우, 아이디어가 있어요.
어?
먼저 물건을 그리고 우리가 그 모양이 뭔지 맞춰볼게요.
어?
그리고 그 모양을 배우는 거예요.
Uh-huh.
좋아요. 그럼 다이노가 먼저 해볼래요?
어? Uh-huh.
다이나, 이게 뭔지 알겠어요? 맞아요. 공이에요. 이 공은 어떤 모양인가요? 잘했어요, 다이나. 동그라미예요.
어?
자, 이제 다이나의 차례예요.
Uh-huh.
좋았어요. 다이나는 상자를 그렸어요. 이 모양이 뭔지 알아요?
Uh-huh.
우와, 정말 잘하네요. 맞아요. 정사각형이에요.
Uh-huh.
이제는 다이노의 차례예요.
Uh-huh.
음, 조금 어려운 거네요. 다이나, 이게 뭔지 알겠어요?
어? 어?
오, 맞아요, 다이나. 지붕 밑에 있는 집의 몸이에요.
<laughs>
자, 다이나의 차례예요. 음, 그 집과 관련된 것 같은데요.
Uh-huh.
<laughs> 맞아요. 집의 지붕이에요. 잘했어요. 그럼 지붕의 모양은 무엇인가요?
어? 어.
좋아요. 힌트를 하나 줄게요. 각도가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각도가 세 개예요. 자, 이름이 뭘까요?
어? Uh-huh.
<laughs> 삼각도? <laughs> 거의 맞았어요. 이 모양은 삼각형이에요. 하나 더 그려요. 다이노. 음, 이거는 도대체 뭘까요?
Uh-huh.
아니요, 다이노. 정말 모르겠어요. 이게 뭐예요?
Uh-huh.
<laughs> 타원형을 그렸어요. 다이노는 참 창조적이네요. 재미있는 건 이 모양의 이름도 타원형이에요.
어?
끝날 시간이 됐어요, 친구들. 배운 모양을 복습해볼까요?
<laughs>
먼저 공을 그렸어요. 모양은 동그라미였고요. 다음은 상자였어요. 모양은 정사각형이고요. 이거는 조금 어려웠죠? 집의 몸은 직사각형이에요. 그리고 지붕은 삼각형이에요. 마지막으로 타원형을 그렸어요. 계란같이 생겼죠? 오늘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자, 이제 재밌게 더 놀아요. 추격하기 어때요?
Uh-huh.
<laughs> 좋았어요. 잘 있어요, 다이노, 다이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laughs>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잘 지냈어요?
어?
오늘도 새로운 걸 하나 배워볼까요?
<laughs>
<laughs> 좋아요. 자, 어떻게 하는지 알죠? 다이노 다이얼을 눌러서 오늘 무엇을 배울지 알아봐요.
어?
오, 봐요. 색깔 버튼이에요. 다음 그림은 뭘까요? 장갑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어디서 할까요? 어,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오늘은 공원에서 장갑을 가지고 놀면서 색깔에 대해 배우는 거예요.
어?
다이노, 다이나, 장갑으로 색깔에 대해 배워볼까요?
Uh-huh.
먼저 장갑을 받을게요.
Uh-huh.
봐요. 다이노는 빨간색 장갑을, 다이나는 보라색 장갑을 받았어요.
Uh-huh.
자, 이제 공원으로 가서 색깔에 대해 배워봐요. 준비됐죠?
Uh-huh.
친구들, 이제부터 장갑 찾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Uh-huh.
오케이, 시작하죠.
Uh-huh.
다이노는 다른 쪽에 빨간색 장갑을 찾으면 되고요. 다이나는 다른 쪽에 보라색 장갑을 찾으면 돼요.
Uh-huh.
<laughs> 훌륭해요, 다이노, 다이나. 두 친구 모두 서로의 장갑을 찾아줬어요. 다이노는 다이나의 보라색 장갑을, 다이나는 다이노의 빨간색 장갑을 찾았어요.
Uh-huh.
오케이, 친구들, 다시 한번 해볼까요?
Uh-huh.
좋아요, 다이노. 다이노는 검정색 장갑을, 다이나는 파란색 장갑을 가져가봐요. 다이노는 파란색 장갑을 원한다고요?
Uh-huh.
<laughs> 그래요, 다이노. 파란색 장갑을 가지고 가요. 오케이, 장갑 찾기를 시작해요.
Uh-huh.
완벽해요. 다이노는 파란색 장갑을, 또 다이나는 검정색 장갑을 찾았어요. 수고했어요. 오늘은 많은 색깔들을 배워봤어요. 어떤 색깔을 배웠는지 기억해볼까요? 그래요, 다이노. 빨간색, 그리고 보라색을 배웠고요. 그렇죠, 다이나. 파란색과 검정색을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다이노, 다이나, 잠 안 자고 여기서 둘이 뭐하고 있어요? 잠을 자고 있어야 하는 시간이에요, 공룡 친구들.
Uh-huh.
그럼 잠자기 전에 뭐 하나를 배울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어때요? <laughs> 좋아요. 다이노 다이얼을 눌러서 뭐를 배울지 알아봐요.
Uh-huh.
봐요, 숫자 버튼이에요. 다음은 뭘까요? 우, 별을 세는 거예요, 다이노, 다이나. 어디에서 하는 걸까요? 하하하, 참 좋은 서프라이즈네요. 우리는 잠자리에서 별을 세는 거예요. 어, 잠깐만요, 친구들. 우리 필요한 게 있죠.
어?
Nightcap을 써야죠. 좋아요. 우리 nightcap을 쓰고 잠자러 가요.
자, 별을 셀 준비 됐어요?
어?
좋아요.
Uh-huh.
뭐를 볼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하나, 둘, 셋. 유성을 세 개 봤어요. 우와, 다이노, 다이나 봤어요?
Uh-huh.
좋아요. 그럼 더 볼까요? <laughs> 어어, 다이노가 잠들었네요. 다이나, 다이노에게 뭐를 봤는지 얘기해줘요. 그래요. 다이나가 반딧불을 하나, 둘, 세 마리 봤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뭐를 볼 수 있는지 알아봐요. 오, 와우, 공룡 친구들 봤어요?
어?
좋아요. 수련잎을 몇 개 봤어요? 하나, 둘, 셋. 세 개예요.
어?
잘했어요, 친구들. 오, 그리고 누가 도착했는지 봐요. 달이에요. 공룡 친구들. 아, 친구들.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잘 있었어요? 어, 와, 다이나. 오늘이 다이나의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해요, 다이나. 그럼 생일을 위해 새로운 걸 하나 배워볼까요? <laughs> 좋아요. 다이나, 그럼 다이노 다이얼을 눌러서 오늘 무엇을 배울 건지 알아봐요.
어?
오, 봐요. 모양 버튼이에요. 다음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생일 파티를 하는 거예요. 어디에서 하는 걸까요?
<gasps> 오, 다이나, 참 좋겠어요. 우리는 공원에서 파티를 하면서 모양에 대해 배울 거예요. 참 신나요. 정말 재미있겠죠, 공룡 친구들?
어?
<laughs> 좋아요. 그럼 공원으로 출발! 먼저 생일 파티 모자를 써요. 이 빨간색 생일 파티 모자가 어떤 모양인지 알아요? 맞아요, 다이노. 원뿔 모양이에요. 와, 둘이 참 쿨인데요. 자, 다음은 뭐죠?
어?
<laughs> 맞아요, 다이나. 생일 파티는 음식이 필요하죠. 이 치즈가 어떤 모양으로 잘렸는지 알아요? 맞아요, 다이나. 이 치즈는 정육면체 모양이에요. 좋아요, 다이노, 다이나. 오늘 배울 모양이 하나 남았어요. 어떤 모양인지 추측할 수 있어요? 봐요, 다이나. 다이나를 위한 생일 선물이에요.
어?
빨리 열어서 선물이 어떤 모양인지 알려줘요. 우, 봐요, 다이나. 디스코볼이에요. 이 모양의 이름 알아요? 맞아요, 다이노. 구 모양이에요. 생일 파티는 다 준비됐어요, 다이나. 오늘 배운 모양들을 다 기억할 수 있어요? 그래요, 다이나. 모자는 원뿔 모양이었고요. 치즈는 정육면체 모양이었고요. 그리고 디스코볼은 구 모양이었어요. 생일 축하해요, 다이나. 파티 재미있게 즐겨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와, 봐요. 크리스마스를 위해 다이노 다이어리 예쁘게 장식됐어요. 오늘은 스페셜 크리스마스 테마 레슨을 받는 게 아닐까요, 여러분? 그럼 어서 알아보죠.
우리는 숫자 육에 대해 배우는 거고요. 크리스마스 잔치 상을 차리면서 하는 거예요. 오, 다이노랜드의 여러분을 위한 스페셜 잔치를 하는 거군요. 음식이 거의 다 준비된 냄새 같네요. 어서 가봐요.
어?
접시들은 벌써 식탁에 있네요. 더 보이는 게 있어요?
Uh-huh.
상자가 보인다고요? 음, 안에 무엇이 있는 걸까요?
어?
와, 많은 칼, 포크, 그리고 숟가락이에요. 오, 하지만 다 섞여 있네요. 우리가 세 가지 더미로 분류해보죠. 잘했어요, 공룡 친구들. 이제 우리는 세 가지 더미가 있어요. 포크, 칼, 그리고 숟가락. 이제 접시를 식탁에 올려놓아 볼까요?
Uh-huh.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접시. 그러면 우리는 여섯 개의 포크가 필요해요. 충분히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포크. 좋은 생각이에요, 다이나. 우리 다음은 여섯 개의 칼을 올려놓아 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Oh no! 여섯 번째 칼이 없어요.
어?
잘했어요, 다이노. 찾았네요.
Uh-huh.
맞아요, 다이노. 우리 손님들은 디저트를 위해 여섯 개의 숟가락이 필요할 거예요. 이번에는 함께 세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숟가락. 정말 잘했어요, 공룡 친구들.
Uh-huh.
여섯 명 손님을 위해 상을 차렸어요.
어?
왜 그러죠, 다이노?
음.
뭐가 없는 게 있다고요? 오, 크리스마스 파티 크래커인가요?
어.
그리고 하나 남은 게 있네요. 다이노가 다이나랑 함께 하고 싶대요. 준비됐어요?
어?
메리 크리스마스, 공룡 친구들. 잔치 재미있게 즐겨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